세금 폭탄 맞기 전에 팔아야겠어. 서울 아파트 시장이 요즘 이상합니다. 매물이 갑자기 늘었거든요. 2026년 2월 중순 기준 서울 아파트 매물이 6만 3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한 달 전인 1월 23일과 비교하면 무려 11.8%나 증가했죠. 매물이 이렇게 쏟아지면 보통은 집값 폭락 신호 아니야? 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나오는 매물은 집주인이 정말 팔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니라는 겁니다. 2026년 5월 9일 이 날짜 하나가 시장 전체를 흔들고 있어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가 끝나는 날이거든요. 쉽게 말하면 이 날짜 이후에 집을 팔면 세금이 2배 이상 뛸 수 있다는 겁니다. 10억 원 차익 기준으로 세금이 3억 원에서 7억 원으로 뛰는 경우도 나옵니다. 게다가 대통령이 직접 버티면 보유세도 더 세게 때릴 수 있다는 신호까지 보냈습니다. 이건 단순한 매물 증가가 아니에요. 세금 시계를 보고 움직이는 강제정리 상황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마지막까지 들어주세요. 오늘은 서울 아파트 매물이 왜 이렇게 급증했는지, 그리고 5월 9일이라는 날짜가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핵심 용어 세 가지만 정확히 잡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양도세. 정식 명칭은 양도소득세입니다. 집을 팔아서 생긴 차익에 매기는 세금이에요. 예를 들어 10억 원에 산 아파트를 13억 원에 팔면 3억 원 차익이 생기죠. 이 3억 원의 세금을 매깁니다. 쉽게 비유하면 중고차를 팔 때 처음 산 가격보다 비싸게 팔면 그 이익에 붙는 세금과 같은 구조예요. 두 번째, 양도세 중과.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집을 팔 때 기본 세율에 추가로 가산세를 더 때리는 겁니다. 2주택자는 기본 세율에 20%포인트를 더하고 3주택 이상은 30%포인트를 더 얹습니다. 같은 3억 원 차익이 나도 1주택자는 세금이 적게 나오지만 3주택자는 2배 이상 낼 수 있다는 뜻이죠. 세 번째, 보유세. 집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에 매년 내는 세금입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를 합친 거예요. 비유하자면 차를 소유하고 있는 동안 매년 내는 자동차세와 같습니다. 팔 때만 세금 내는 게 아니라 들고 있는 동안에도 계속 세금을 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 정부가 시장에 던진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팔 때만 아프게 하지 말고 들고 있으면 더 아프게 할 수도 있다. 양도세 중과로 매도 압박을 주고 보유세 강화 신호로 버티기 비용을 올리겠다는 겁니다. 그럼 핵심을 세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무엇이 바뀌었나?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가 2026년 5월 9일에 끝납니다. 유예 기간 동안은 중과를 안 물렸는데 이제 다시 때린다는 거예요. 둘째, 언제 얼마나 어디에 적용되나? 5월 10일 이후 조정 대상 지역, 그러니까 서울 전역과 경기 일부 지역에서 다주택자가 집을 팔면 중과가 다시 붙습니다.
2주택자는 기본 세율의 20%포인트, 3주택 이상은 30%포인트를 더 내야 합니다. 셋째, 왜 바꾸나? 정부 입장에서는 다주택자들이 계속 버티면서 집값을 떠받치는 걸 막고 싶은 겁니다. 매도를 유도해서 시장 과열과 투기 수요를 누르겠다는 신호죠. 여기에 보유세 강화 시사까지 더해지면서 팔든지 세금 더 내든지 선택하라는 압박이 들어간 겁니다. 이제 구체적인 흐름을 날짜와 함께 끊어서 보겠습니다. 만약 다주택자가 2026년 5월 9일 이전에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잔금과 등기를 넉 달에서 6달 안에 치르는 유예가 열립니다. 지역에 따라 기존 규제 지역은 넉 달, 신규 지정 조정 대상 지역은 6달이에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당장 급하게 정리할 필요 없이 계약만 먼저 해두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에 전세 낀 매물, 그러니까 세입자가 살고 있는 집이 더 잘 나옵니다. 매수자는 당장 입주 못해도 계약은 할 수 있으니까요. 물탱크 수위를 조절하면 모든 수도꼭지 물량이 바뀌는 것처럼 5월 9일이라는 기준점 하나가 시장 전체 매물 흐름을 바꾸고 있습니다. 반대로 2026년 5월 10일 이후에 다주택자가 조정 대상 지역 집을 팔면 어떻게 될까요? 중과가 붙어서 세율이 크게 뜁니다. 장기 보유 특별공제도 제한되는 구조가 되고요. 국세청과 전문가 시뮬레이션을 보면 양도 차익 10억 원 기준으로 유예 기간 중엔 세금이 약 3억 원대였습니다. 그런데 중과가 적용되면 2주택자는 최대 6억 원에서 7억 원, 3주택 이상은 7억 원에서 8억 원까지 뛸 수 있어요. 두 배가 넘는 세금 폭탄이죠. 이렇게 되니까 팔면 세금 폭탄 공포가 생깁니다. 그래서 5월 9일 이전에 매물이 몰리거나 반대로 아예 증여나 버티기로 잠길 가능성이 같이 생기는 겁니다. 여기에 정부가 보유세 쪽도 실제로 세게 건드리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올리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지금은 60%인데 이걸 80%나 95%까지 올리면 과세 표준이 33%에서 58%까지 증가할 수 있어요. 그러면 팔기 싫어서 버티는 비용이 매년 커지겠죠. 다주택자나 비거주 고가주택 쪽에서 정리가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구체적인 세법 확정은 아직이에요. 지금은 방향 신호에 가깝습니다. 이제 단기와 중장기 영향을 나눠서 보겠습니다. 단기는 지금부터 2026년 5월 9일까지입니다. 세금 마감 시한 효과가 큽니다. 매물이 늘고 일부 단지는 호가를 3억 원에서 5억 원까지 조정한 사례도 관측됩니다. 강남 헬리오시티에서는 5억 원 하락, 은마아파트에서는 3억 원 하락 같은 급매 사례가 나왔어요. 하지만 매수자도 더 떨어질 때까지 관망하면 거래량은 정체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딱 그 상황이에요. 매물은 늘었는데 거래는 아직 정중동입니다. 중장기는 2026년 하반기부터 2027년까지입니다. 방향이 갈립니다.
진짜로 보유 부담이 커지면 버티기가 줄고 매도나 증여로 재편될 겁니다. 반대로 세금 너무 세다는 반발로 완화나 속도 조절이 나오면 매물이 다시 잠길 수 있어요. 그리고 전월세 매물이 줄어들면, 그러니까 임대 공급이 감소하면 전세와 월세가 오르면서 매매 가격을 밑에서 받쳐주는 역효과도 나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노원구는 전월세 매물이 34.7%나 감소했어요. 세입자 부담이 커지는 겁니다. 그럼 이게 우리 삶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상황별로 나눠보겠습니다. 월급 생활자, 그 중에서도 무주택자나 갈아타기를 고민하는 분들, 선택지는 늘어납니다. 전세 낀 급매가 많아지면 가격 협상 여지가 커지거든요. 대신 입주 타이밍, 그러니까 세입자 계약이 언제 끝나는지, 대출 규제는 어떤지 더 꼼꼼히 봐야 합니다. 정부가 무주택자에게는 실거주 의무를 최대 2년까지 유예해줬어요. 2028년 2월 11일까지입니다. 세입자가 살고 있어도 계약할 수 있고 세입자 계약 기간 동안은 실거주 안 해도 됩니다. 이건 매수자한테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자영업자는 현금 흐름에 민감합니다. 금리와 세금, 공실 위험이 동시에 오면 버티기 비용이 확 뛰어요. 보유세 강화가 현실화되면 매년 고정비가 늘어나는 구조라 더 민감합니다. 예를 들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이 60%에서 80%로 오르면 같은 집을 가지고 있어도 세금이 30% 이상 뛸 수 있어요. 이게 매년 반복되면 현금 흐름이 버티기 어렵습니다. 투자자나 다주택자, 5월 9일 전 계약 여부가 세금 수억 원 차이를 만들 수 있는 구간입니다. 10억 원 차익 기준으로 3억 원 세금이 7억 원으로 뛸 수 있다고 했잖아요. 넉억 원 차이입니다. 이후는 매도보다 증여나 장기 보유로 방향을 틀 수도 있어요. 그러면 매물이 다시 잠길 가능성도 같이 존재합니다. 실제로 고령 다주택자들이 자녀한테 증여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는 관측도 나옵니다. 1주택 실거주자, 체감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습니다. 양도세 중과도 안 붙고 보유세도 1주택자 공제가 유지될 가능성이 크거든요. 하지만 전월세 불안이 커지면 주거비 전반이 흔들려 생활비 압박으로 돌아옵니다. 월세가 오르면 실거주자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지역별 확산 흐름을 보겠습니다. 매물 증가는 처음엔 강남 3구, 그러니까 강남과 서초와 송파에서 시작했습니다. 송파구는 24% 증가, 서초구는 13.9% 증가했어요. 고가 아파트 중심으로 세금 절감 목적의 매도가 많았습니다. 최근엔 외곽으로 확산됐어요. 노원과 도봉과 강북 같은 중저가 단지 밀집 지역입니다. 노원 상계주공 2단지 같은 곳에서 매도 문의가 늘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전체 25개 자치구 중 22개에서 매물이 늘었어요. 강북과 구로와 금천만 제외됐습니다. 성동구는 25.5%, 광진구는 20.7% 증가했습니다. 한강벨트가 선두를 달리고 있어요. 가격 동향도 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 2월 1주에 서울 매매 가격이 0.27% 올랐습니다. 전주 대비 축소된 겁니다. 2월 2주엔 0.22%로 2주 연속 둔화됐어요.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전세 가격은 0.08%에서 0.11% 상승했습니다. 봄 이사철 수요 증가로 매물 부족 현상이 나타나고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매물이 늘었다고 해서 절대 매물 수가 많은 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6만 3천 건대인데 작년엔 9만 건대였어요. 아직도 작년 수준에는 못 미칩니다. 그래서 매물 폭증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논란이 있어요. 증가율은 높지만 절대 수치는 여전히 낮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시장 양극화 가능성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부 분석에서는 매물 증가를 폭등 전조로 보기도 합니다. 세금 피하려고 매도했다가 나중에 다시 투자하는 구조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고령화로 인한 단지 쇠퇴, 그러니까 상권 붕괴와 공급 부족이 구조적 상승을 초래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규제 강화가 오히려 집값 양극화를 부추길 수 있다는 우려죠. 똘똘한 한 채 쏠림이 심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전반적으로 단기 조정 국면이지만 공급 부족과 정책 불확실성이 장기 상승 압력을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할 것들을 정리하겠습니다. 나는 2026년 5월 9일 전에 계약을 해야 유리한 케이스인가요? 다주택자이고 조정 대상 지역에 집이 있다면 이 질문부터 확인해야 합니다. 1주택자나 비조정 대상 지역이면 중과와 상관없으니까요. 전세 낀 매물을 보면서 입주 가능 시점을 캘린더에 찍어놨나요? 세입자 계약이 언제 끝나는지, 계약갱신 청구권을 행사할 가능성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계약은 했는데 2년을 못 들어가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호가가 내려간 매물은 진짜 급매인가요? 아니면 광고성 가격인가요? 최근 실거래가와 동일평형 가격을 비교해봤나요? 매물이 늘었다고 다 기회는 아닙니다. 가격이 정말 합리한지 냉정하게 봐야 해요. 보유세가 늘어도, 그러니까 공시가격이나 과세 표준이 변해도 내 현금 흐름이 버티는 구조인가요? 매년 고정비가 30% 이상 뛸 수 있다는 시나리오를 가정하고 계산해봐야 합니다. 내가 사고 싶은 지역이 토지거래 허가나 실거주 의무 같은 거래 규칙에 걸리는지 확인했나요? 강남 4구 같은 기존 규제 지역은 넉 달, 신규 지정 지역은 6달 유예가 있지만 규칙 자체가 복잡하니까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이제 한 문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서울 매물 증가는 집이 갑자기 남아서가 아니라 세금 마감 시한 때문에 움직이는 흐름입니다. 세 줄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변화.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유예가 2026년 5월 9일에 끝납니다.
의미, 5월 9일 전 계약이 몰리며 전세 낀 매물이 시장에 나올 수 있습니다. 주의점, 보유세 강화는 아직 확정된 세법이 아니라 방향 신호에 가깝고 실제 제도화 여부와 시점에 따라 시장이 또 흔들릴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지금 상황은 누구한테도 쉽지 않습니다. 집 한 채 없는 사람은 지금 사야 하나 더 떨어질까 고민하고, 집 한 채 있는 사람은 전세가 오르면 어쩌지 걱정하고, 집 여러 채 있는 사람은 팔까 버틸까 증여할까 셈법을 계속 돌립니다. 시소처럼 한쪽이 오르면 다른 쪽이 내려가는 구조예요. 세금은 올리겠다는데 집값은 안정될지 모르고, 매물은 늘었다는데 거래는 안 되고, 정책은 강하게 나간다는데 구체적인 세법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이 불확실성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내 상황을 정확히 아는 것. 나는 몇 주택자인지, 내가 보유한 집이 어느 지역에 있는지, 내 현금 흐름이 세금 인상을 버틸 수 있는지, 내가 지금 사려는 집의 실거래가는 얼마인지, 이런 걸 하나하나 체크하는 겁니다. 남들이 급매 나왔다고 하니까 따라가는 게 아니라 내 계산기로 직접 두드려 보는 거예요. 5월 9일은 이제 석 달도 안 남았습니다. 이 날짜가 지나면 시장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매물이 더 쏟아질 수도 있고 반대로 잠길 수도 있어요. 보유세가 정말 강하게 나올 수도 있고 반발로 완화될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지금 움직이는 매물은 집주인의 자발적 선택이 아니라 세금 시계가 만든 강제 흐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선택을 고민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